네. 아, 마인드 컨트롤 무기 피해자예요. 가해자들 집단 스토킹하고 뇌공격, 신체 공격, 신체 가해들 때문에 너무 하루하루를 고통스럽게 보내고 있어요. 제가 지금 손을 입을 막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가해자들이 집안에 뭘 뿌렸어요. 뿌려가지고 입술이 부풀고 따갑고 이십사 시간 뿌려요. 주방에는 약물, 손이 피부가 녹고요. 끈적해지고 발에도 각질이 생기지만 손, 팔, 다리 각질이 생기고 살을 뚫고 각질, 각질이 아니고요. 살을 뚫고 가해자들이 지금 말을 못하게 하고 있는데 내 피드백 잡는다고 언어 조종을 어, 뇌를 잡았어야 되는데 다른 피해자들은 빨리 잡았는데 제가 집안에 안 있고 돌아다녔거든요. 도망다녔고 왼, 또 옆으로 누워서 잤어요. 음식도 거의 안 먹고 그게 차폐라, 차폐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가해자들이 얘기를 못하게 해서.